짜잔! A 버전이랑 B 버전 먼저 왔어요. C랑 D는 좀 늦게 올 것 같아요. 이건 특전. 그다음에 스티커. 귀엽다. 이거는 A 버전. 아, 대박. 진짜 장난감 그거 같아. 그리고 B 버전. 일단 뜯기 어렵다는 A 버전부터 뜯어보겠습니다. 어, 이거는 좀 신중하게 뜯어야 될 것 같아서 잠깐 카메라 여기를 이렇게 포 뜨듯이 양옆에 반 정도 뜯고 위에는 다 뜯고 하면은 플라스틱을 살짝살짝 빼서 이렇게 하면 쏙 빠져요. 진짜 이쁘다. 대박이다 진짜. 포토북 완전 두꺼워요. 일단 포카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조심히 봐야지. 근데 이번에 기본 포카가 진짜 다 이뻐서 솔직히 뭐가 나와도 다 좋아. 일단 이건 빼고 일단 종이 포스터. 음. 와우. 이렇게 왔고 엽서. 잠깐만. 오호. 엽서. 짜잔. 포카. 아, 사실 모든 기범이라 다 좋아. 하나, 둘, 셋. 와, 씨디 진짜 이뻐. 밑에 뜯어야겠다. 와, 든 거 진짜 많아요. 대박. 일단 포토북 그리고 카드팩. 그다음에 아, 포스터.
음, 접지 포스터. 아, 대박. 내가 갖고 싶은 거 나왔다. 제일 좋아. 근데 사실 이건 뒷면이 더 이쁜 것 같아. 귀요미. 여기 안쪽을 뜯는 게 좋겠죠? 얘도 신중해야 되니까 자르고 오겠습니다. 내가 원하던 거. 와, 너무 많아서 책상에 다 들어오지도 않아요. 아무튼 이렇게 진짜 행복하다. 지금 A랑 B 하나씩밖에 안 왔는데도.